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박동 목씨 목린덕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동이라는 동네는 오늘날의 종로구 수송동 일대가 되겠는데요. 바로 이런 박동이라는 명칭이 붙여지게 된 것은 이곳에 박동궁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박동궁을 우리 조선 최초로 고용이 된 서양식, 서양인 외교 고문 묄렌도르프에게 고종이 하사한 집이 바로 이 박동궁이었기 때문에 그는 이곳을 본관으로 해서 박동 목씨를 자처를 하게 되었고요. 묄렌도르프라고 하는 이름을 보다 부르기 쉽도록 목린덕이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게 되면서 목참판이라고 불려졌었던 조선 최초의 서양인 외교 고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를 고용하게 되었었던 것은 당시 외교 관계에 대해서 대단히 고민이 많았었던 고종 황제로부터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석조전 이 층의 황제의 서재를 보게 되면 이 재현된 공간 속에 탁자 위에 놓여져 있는 책이 바로 만국공법이라는 책이고요. 이 만국공법은 Elements of International Law라고 하는 것을 번역한 말이 되겠는데요. 헨리 휘튼이 지은 이 책이 당시 중국에서도 크게 영향을 관심을 두게 되었었던 이유가 바로 이제까지와는 다르게 만국에는 공법이 있어 그것을 만국의 일을 다루고 사건을 심사하는 데 그 있다라고 하는 내용과 더불어 그 시기에 국제적인 상황 자체를 마치 춘추전국 시대에 비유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도 이러한 국제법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는 게 대단히 중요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속에서 중국인들은 이 공법을 도덕적 관점으로 수용하려 했지만 공법을 유리하게 운용하려면 국가가 힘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 바로 이 만국공법이라는 책이 되겠습니다. 우리도 이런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날 만국공법이 여러분들에 의해서 이렇게 번역이 되어서 읽혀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찍이 중국과 조선의 관계라고 하는 것은, 즉 외교 관계라고 하는 것은 중국 중심의 세계관 속에서 이루어지는 결국 속국 조선이라는 생각을 벗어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황제에게 조공을 바치고 조선의 왕은 책봉을 받음으로써 우호적인 외교관계가 이루어진다라고 봤고요. 그런 관적, 조공 책봉 관계 속에서 조선의 내정과 외교는 독자적인 권한을 갖는 독립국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왔었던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조공 책봉 관계와 불간섭주의라고 하는 것이 한 몸으로 움직여 왔었던 것인데, 이런 관계가 깨져버리게 된 것이 바로 조일수호조규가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독립국가로서의 조선과 맺는다는 것을 일본이 선언을 함으로써 조선과의 외교에서 청을 배제하고 견제하려고 하는 일본의 목적이 여기에 담겨 있다 보니까 결국 조공 책봉 관계와 근대적인 조약 관계가 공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조일수호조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에 당황한 청은 전례 없이 불간섭주의를 버리고 내정 간섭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게 되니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군란 때에 대규모의 군대를 보냈던 이유도 그것 때문이고 흥선대원군을 납치했었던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홍장의 중재로 조선과 미국 사이에 수교를 성사시키게 되는데 이것 또한 일본과 러시아를 견제하고자 하는 목적이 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조선이 청의 속국임을 분명히 하고자 했었던 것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되겠고요. 자, 이것과 더불어 청이 요구했었던 것이 바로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함으로써 청행국의 상인들은 무소불위의 통상 특권을 쥐게 함으로써 조선의 국왕이라고 하는 존재 자체를 결국 청나라의 속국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결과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때 파견된 위안스카이는 실질적으로 조선의 왕보다 더 우위에 있어서 적극적인 내정 간섭을 가함으로써 결국 갑신정변 이후에 중국의 실질적인 근대 식민지가 돼버린 게 조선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선과 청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 이제까지의 조공관계를 벗어나서 양절체제라고 유길준이 평했던 것처럼 조공국이자 독립국인 이런 애매한 공정관계가 청일전쟁까지 계속 지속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었던 이런 여러 나라와의 춘추전국시대와 같은 이런 혼란한 시기를 돌파해내기 위해서 고종은 조선 최초로 외교고문으로서 묄렌도르프를 고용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의 사진에서 보면 이 조선의 옷을 입은 까닭은 백성들이 그를 유럽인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려는 고종의 요구 때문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고용이 되었던 묄렌도르프라고 하는 사람은 독일 사람으로 프로이센 출신으로 이홍장의 추천으로 조선의 통리하문 협판이 되게 되면서 외교와 세관 업무, 세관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고, 그래서 푸른 눈의 대감마님 묄렌도르프 목참판이라는 멸칭으로 붙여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그의 사저로서 이 박동에 있었던 박동궁을 내리게 되었으니, 박동궁은 일찍이 지금의 정동 일대에 있었던 용동궁이 박동으로 이전하면서부터 박동궁으로 이렇게 불려지게 되었던 것인데요. 그렇게 되면서 이 곳은 여러 사람들의 손바뀜이 있다가 임오군란에 의해서 민겸호가 살해되고 난 뒤에 이 그의 저택인 흉가처럼 비어있던 것을 고종이 목참판에게 하사를 하게 되었던 것이고요. 궁이다 보니까 대단히 큰 대궐 같은 큰 규모의 한옥집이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중에 이 집이 독일 영사관으로도 이렇게 사용이 되게 되었던 것이 바로 박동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박동궁 목참판이라는 명칭이 붙여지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천팔백팔십오 년에 독일 영사관이었을 당시의 모습을 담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이 년부터 참의통리아문 사무에 임명이 되게 되면서 외교고문으로 근무를 한 이래로 천팔백팔십오 년까지 목참판으로 이렇게 근무를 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점차 이 송현과 수동이라고 하는 동네가 이렇게 합쳐지면서 수동과 송현의 첫 글자를 따서 수송동으로 이렇게 동네 이름이 바뀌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송동이라는 것이 지도상에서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이 학교가 표시되어 있는 이 지역은 이곳이 목참판 댁으로 쓰여지고 있다가 나중에는 엄비의 소유로 이렇게 변하게 되면서 이곳에 숙명여학교가 설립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이 숙명여학교 표지, 예터 표지석을 그곳에서 만나, 만날 수 있는데요. 이 숙명여학교 본관이 낙성되었을 때의 사진 등을 통해서 이, 이 지역이 숙명여고 터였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날 조계사 옆에 수송공원이 바로 이 예전 숙명여학교의 터이기도 하고 박동궁이 위치하고 있어서 목참판의 집이었었던 바로 이 자리가 바로 오늘날의 수송공원 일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박동 목참판댁이었었던 옛 수성여고터가 바로 일찍이 조선 최초로 외국인 외교 고문으로 초빙이 되었었던 묄렌도르프의 사저가 있었던 곳이기도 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이 박동궁 목참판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